안녕하세요. 오늘 어, 시바이누와 관련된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어, 급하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어, 자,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미리 채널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년을 맞이해서 우리 채널에서 최대 오십만 원 투자 지원금 일 주차, 이 주차 당첨자 스물다섯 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에도 공지가 되어 있고요. 어, 핸드폰 뒷번호만 공개하고요. 이미 당첨 공지는 당첨자분들에게 다 공지가 되었고요. 총 일흔세 분께서 신청을 주셨고 그 중에서 스물다섯 분 선착순 당첨되셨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는 경쟁률이 낮아졌어요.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이고 뜨거운 참여 고개 숙여 감사드리고요. 어, 확실히 요즘 암호화폐 시장이 좋은 분위기가 아니어서 그런지 작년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매우 낮습니다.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아무쪼록 제휴거래소와 함께하는 신년 투자 지원금 행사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또다시 이 차 아, 관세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예, 그 시발점은 그린랜드인데, 그린란드라고 하기도 하고 그린랜드인데, 이 그린랜드 문제 때문에 지금 미국과 이유, 유럽이 관세 전쟁이 벌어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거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나머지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죠. 지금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밈코인도 아, 추락하고 있는데요. 이랬을 때 우리 시바이누 바닥은 어디에 있는지 아, 함께 아, 살펴보는, 그리고 이런 그린랜드와 관세 전쟁에 관련된 아, 중요한 인사이트를 갖는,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랜드에 관련된 거는 사실 트럼프 일기부터의 공약입니다. 이게 뭐, 어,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에요. 일기부터의 공약이었고, 물론 이 기에 와서는 더 디테일함들이 많이 발전을 했었죠. 예, 근데 어쨌든 그린랜드는 트럼프의 입을 통해서, 선거를 통해서, 공약을 통해서 계속 얘기되어 온 그런 테마였다라고 하는 부분, 요즘 이렇게 갑자기 등장한 테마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 같이, 어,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특히 피터 틸이나 일론 머스크 등, 그 다음에 뭐, 어, 한간에는 빌 게이츠의 자, 자금도 들어갔다고 해요. 이런 이제 테크 기업의 씨이오들이, 투자자들이 이미 선 투자를 했습니다. 그린랜드나 그린랜드 관련된 프로젝트에 특히 이제 중요한 게 이 프락시스 프로젝트예요. 프락시스 프로젝트. 이게 사실은 아, 트럼프와 함께 트럼프의 실세라고 할 수 있는 피터 틸이나 일론 머스크, 그 다음에 그 부통령 밴스, 그 다음에 팔란티어의 씨이오죠. 예, 피터 틸의 정말 막역한 사상적 동지라고 할 수 있는 팔란티어의 씨이오 알렉스 카프 등이 만들고 있는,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지만 프락시스 프로젝트라는 건 뭐냐면은 에이아이, 로봇, 블록체인, 암호화폐로 구성되는, 운영되고 어, 지배되는, 즉 거버넌스 시스템 자체가 에이아이, 로봇, 블록체인, 암호화폐로 구성되는 그런 도시국가를 전 세계에 사백 개 이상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프락시스 프로젝트예요. 오늘 프락시스 프로젝트가 주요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더 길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전 세계 사백 개 이상 이런 도시국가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피터 틸의 생각은, 트럼프의 생각은, 그다음에 부통령 밴스의 생각은. 그런데 원래는 첫 번째 일 차로 만들려고 했던 곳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 하나를 잡아서 하려고 했었습니다, 처음엔. 근데 그것이 여러 가지 좀 더 구체화되면서 그린란드로 수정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트럼프 일 기부터 공약이었고 이 기 때는 더 발전하고 디테일한 모습을 가지면서 트럼프의 핵심 공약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제가 체크해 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코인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 주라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저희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가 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관세 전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으로는 엔에스에스 트럼프 이 기에 국가 안보 전략에 따라서 우선 일 차로 베네수엘라를 타격을 했죠. 그 다음에 이 차가 그린랜드일 만큼 트럼프의 공약에서는 이게 대단히 우선순위가 높은 그런 공약이자 정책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면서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첫째는 이거예요. 프락시스 프로젝트를 아, 그린랜드에서 실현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 그 두 번째로는 희토류, 천연가스, 석유 등 지하자원이 무지막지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어, 세계의 산업을 지금 현재 에이아이 산업이나 로봇 산업이나 이런 거를 반도체 사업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지하자원들을 가질 수 있다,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제 제일 중요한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적합한 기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워낙 춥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냉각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훨씬 덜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용이 덜 드는 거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지으면 항상 그 옆에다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경유로 운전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용 발전소를 짓는데 그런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절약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아주 최적합한 곳이다. 저기 우주에 일론 머스크 생각대로 우주에 인공위성을 통해서 하는 거 빼놓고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러시아나 유럽을 통제할 수 있으면서 되게 가깝잖아요. 그러면서 북극 항로를 선점할 수 있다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북극 항로를 참여하려고 지금 엄청 노력 중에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북극 항로가. 예, 세계의 판도가 달라지는 거야. 물류의 판도, 물류의 판도라고 하는 거는 또 한편으로는 자원의 배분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고, 자원의 배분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는 패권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건데 여기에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그린랜드가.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오래전부터 이걸 고민해왔고 피터 틸, 일론 머스크 등등의 테크 기업의 씨이오들, 투자자들도 이걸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겁니다. 즉 이거를 속된 말로 먹으려고 하니 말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유의 여덟 개국, 뭐 핀란드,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뭐 영국, 프랑스, 독일 등등에 대해서 관세 십 퍼센트를 기본적으로 물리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유월부터는 이십오 퍼센트를 매기겠다. 그린랜드용 전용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아, 트럼프가 으름장을 놓으니까 어떻습니까? 이유에서는 프랑스를 중심으로 해서 약 일 년에 천억 유로에 달하는 보복 관세를 우리도 매기겠다. 그걸 검토하겠다라고 이제 맞불 작전을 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얼핏 보면 트럼프의 뭐 미친 개 전략이다라고 뭐 보는 사람도 있지만 아닙니다. 미국의 엔에스에스, National Security Strategy, Strategy, 그러니까 미국의, 미국의 안보 전략 따른 아주 충실한 정책이에요. 이게 이제 비공개판이 있었는데 어쨌든 여기에 따라서 충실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정책이에요. 지금 그린란드에 대한 정책은 아주 치밀한 정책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베네수엘라 침공 막 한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베네수엘라 침공한 거는 그 원유를 얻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베네수엘라의 원유의 성격은 이게 중질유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재처리를 하면 여기에서 경유, 디젤이 나오고 아스팔트도 나온다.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항상 전용 발전소를 짓습니다. 근데 그 왜 엄청난 전기가 필요하니까. 근데 그 발전소가 뭐로 들어가요? 경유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베네수엘라를 침공한 것도 그냥 원유, 어, 추상적으로 원유를 얻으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게 경유와 아스팔트를 얻으려고 한 거예요. 왜? 미국의 세일유로는 그게 안 된답니다. 안 되거든요. 근데 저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걸 수입을 해야 하는데 바로 아래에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침공 한 달 전부터, 어, 이런 처리 작업을 할 수 있는 미국의 석유 메이저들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우리 베네수엘라 침공한다 그런 말은 안 하면서 야, 경유 및 아스팔트 처리 작업 해야 되니까 한 달 후부터 너희들 준비 가동시켜놔, 이렇게 했다니까 얼핏 보면 미친 개 전략처럼 마구잡이를 하는 것 같지만 다 치밀하게 다 짜여진 전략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특히 우리 밈코인, 시바이누 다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보십시오. 관세는 이미 시장에 어지간하게 반영이 돼 있습니다. 지금은 잠깐 주춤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회복될 수 있어요. 충분히. 어, 오히려 올해 이 분기, 삼 분기라고 하는 중기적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이런, 어, 지정학적 위기, 그걸 이거를 돌파해 나가면서 미국이 어떤, 아, 천연자원이나 에이아이 관련된 전략적 거점들을 확보해 나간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런 부분들 때문에 미국의 생산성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막 지난 분기에는 막 사 퍼센트까지 나오고 막 이럽니다. 프로 나오고. 예, 이게 우리나라도 아니에요. 미국이 이런 정도가 나오는 정도, 생산성 향상이 엄청납니다. 에이아이 로봇 때문에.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어때요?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어요. 왜? 베네수엘라의 원유, 그 다음에 디젤유, 여기 가도 그린랜드에도 천연가스 석유가 풍부합니다. 북극항로를 통해서 이렇게 오면 엄청난 지하자원을, 풍부한 지하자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플레이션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트럼프 정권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현실적으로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트럼프 정권이 안정이 돼야 암호화폐 시장이 아, 불장을 맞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고 진행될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좋은 이슈들이. 어, 연준 일 분기, 최소한 일 분기 더 길어질 수 있죠. 매달 사백억 달러씩 단기 부양하고 있고요. 또 일 분기에 약 이천억 달러 엠비에스 매입하기로 했어요. 트럼프의 명령에 따라서 관련사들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일 분기에 약 이천억 달러 규모의 세금 환급, 현금 살포 들어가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일월은 어떨지 몰라도 삼월, 오월에는 금리 인하할 새로운 연준 의장을 일월에 임명할 겁니다. 그리고 임명하면 어때요? 실제 임기는 유월이지만 이월부터는 의장하기 전까지 연준 이사로 이런 금리 인하나 이런 거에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어요. 지난 십이월에 본 것처럼 한두 표 차이로 되느냐 마느냐거든요. 그랬을 때 일월은 혹시 모르지만 삼월, 오월에는 추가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요런, 어, 부양책과 함께 결합돼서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양적 완화를 통해서 주식시장 포함 암호화폐 시장이 불장이 올 수 있는 그런 매우 유리한 조건들이 일 분기 내내 진행된다. 그랬을 때 이 분기 혹은 약간 delay 되면 삼 분기에 암호화폐 불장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거. 예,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밈코인 불장도 온다는 거. 요 부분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의 큰 대형 주들이 막 올라가면 오히려 중간에 어중간한 중소형주 알트코인들은 크게 재미를 못 봐요. 그러니까 자금이 어떻게 되냐면 안전한, 그 다음에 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뭐 이런 알트코인, 대형 알트코인주에 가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나머지들이 아주 변동성이 큰 투기성 자금 일부를, 포트폴리오죠, 그게 밈코인에 들어간다는 거죠, 오히려. 그래서 어중간한 알트코인보다 밈코인 쪽 혹은 일부 테마주들이 더 많이 오른다는 겁니다. 여기 있죠. 테마코인 불장 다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테마는 프라이버시 코인들, 에이아이 substructure 테마 등등이 이미 확인되고 있죠. 이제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 중에 암호화폐 불장, 특히 밈코인 불장, 말하자면 우리 시바이누 불장이 올 것이다. 그래서 영을 하나나 두 개 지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히려 올 것이고, 요런 그린란드 테마를 통해서 단기적으로는 좀 휘청거릴 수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생산성과 인플레이션을 상호 해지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오히려 트럼프 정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여기서 잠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단기적으로 폭등하는 코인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 내용을 좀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net이란 암호화폐 핵심 블록체인에 대한 시스템을 의미하는데요. 실제로 작동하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런 블록체인으로서 mainnet은 해당 프로젝트가 완전히 생태계 구축으로 전환된 것을 의미를 합니다. mainnet이 없는 암호화폐 프로젝트는 세입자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현실에서도 세입자들은 비교적 적은 주거 비용으로 좋은 집에 살 수 있지만 문제가 일어날 수 있죠. 전세 사기 등에 대한 위험성을 떠안을 수 있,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mainnet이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mainnet에 대한 출시 일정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미친 듯한 폭등을 받기 위해서 mainnet 출시 전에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되는 것이고, mainnet 출시 후에는 주가가 크게 상승한 다음에 폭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최근에 mainnet 출시로 인해서 베라체인이 한 칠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mainnet 출시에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mainnet 출시 전에 매수하고 mainnet 출시가 나오면 다시 한번 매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mainnet 출시 일주일 만에 다섯 배 오른 스토리 코인 있죠. 실제 생태계는 걸음마 수준이라고 할 수 있지만 mainnet 출시 이벤트로 인해서 단기 바닥에서 몇 프로 상승을 했어요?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스토리 코인입니다. 플라스마 단기 하락에도 주간 팔십삼 퍼센트에 대한 급등으로 상승이, 상승을 했었는데 mainnet에 대한 효과가 주목이 되었고요. 그리고 파이코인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 급등이 나왔었는데 mainnet 출시 임박과 함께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확대로 영향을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섯 개에 대한 코인 중에서 지금 두 가지 코인은 mainnet 출시로 인해서 구백칠십칠 퍼센트, 사백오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상황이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가지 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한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매수를 하세요. 매수 타이밍 저랑 같이 한번 잡아보실 분들, mainnet 일정이 곧 나올 세 가지 코인을 잡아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구백칠십칠 퍼센트 일주일 만에 구백칠십칠 퍼센트, 사백오십일 퍼센트 그냥 우리가 수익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영 점 이사, 영 점 이칠, 영 점 이사 하나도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남겨주시는 분들 mainnet 일정 같이 한번 매수를 잡아보시고 매수 타이밍으로 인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요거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핸드폰으로 직접 보내시든 아니면 빨리 클릭 몇 번으로 보내는 걸로 보내시든 아니면 여기 댓글 고정 댓글에 있는 그 구글 링크로 이렇게 설문지식으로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 좀 더 보람찬 신년 우리 모두 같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